강성재 이사장님, 전 농촌진흥청장을 역임하셨고요. 네, 우리 민승규 교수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박연선 교수님.
협회를 위해 애쓰시는 노고에 뜨거운 박수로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가 다 건강하게, 행복하게, 열심히 그 앞에서, 중심에서, 선두에서 제가 끌어가겠습니다. 함께 해주시고요. 여러분 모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보고 내년부터는 한국꽃차협회가 아시아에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제가 그런 어떤 역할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건을 훔치면 도둑놈이죠. 그렇죠? 네, 마음을 훔치면 아름다운 사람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꽃차 설계하신 이 꽃차가 아마 사람의 마음을 훔치는 그런 매개 역할을 하지 않나 싶고요. 두 번째는 많은 소비자들이 꽃차를 마시고 또 그것을 마시고 싶어하고 이렇게 되지 않겠어요? 그랬을 때 배 만드는 기술을 가르칠 것이 아니라 그 직원분들한테 바다를 동경하게 만들어야 된다. 그래야 더 발전하지 않겠어요?
다른 차들과 달리 꽃차는 결국은 색입니다. 색으로 출발해가지고 색을 마시면서 색의 에너지를 갖다가 저희는 꽃차를 통해서 온몸에 받아들이고 있다고 말씀드려도 어폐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하나, 둘, 셋. 아유, 감사합니다. 미션, 네. 꽃차를 온 국민의 증진시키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한다. 그 다음에 이제 핵심 가치, 중요한 항목이 뭐냐라고 하는 키워드를 제가 6H, 옛날에 왜 4H 운동 이런 거 있습니다만 우리는 제가 6H를 뽑았어요. 녹차 시장 얼마예요? 4천억, 4천억. 우리가 제가 보기에는 5년 이내에 녹차를 따라잡을 수 있어요. 그 수천 년 역사를 가진 녹차가요, 4천억 시장이에요. 근데 4천억 시장이 더 커지고 있어요? 줄고 있어요? 오토바이에 몇 명 탔어요? 몇 명? 몇 명 탔을까요? 한번 세봐요. 네? 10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10명, 10명. 네. 저쪽 편에도 또 하나 있다. 네, 10명. 네. 10대 꿈을 위해 공부에 미쳐라. 20대 공부에 미쳐라. 30대 다시 공부에 미쳐라. 40대 공부 다시 시작하라. 공부하다 죽어라. 네.
네, 감사합니다. 세상 일은 내가 할 수 있다고 마음먹으면요, 함께할 주변 동지도 있고요.
그동안의 많은 노력으로 명인 자격 신청이 가능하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2019년 11월 30일 한국꽃차협회 부상으로 한과 세트를 수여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예비명인 분야 김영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탈락. 그동안의 많은 노력으로 제자 배출에 탁월한 결과를 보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부상으로 공진단 증정 있겠습니다.
최대 한 200명 넘는 1급 소믈리에를 배출하신 분들이십니다. 뜨거운 박수.
맞이해서 그동안의 많은 노력으로 협회를 위하여 봉사하였기에 이 상을 수여합니다. 네, 부상으로 공진단 증정 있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달래보내고 돌아서 돌 계단을 오르는 스님 눈가에 서른 눈물방울 쓸쓸히 피는 것을 종탑 뒤에 몰래 숨어 보고야 말았습니다.
만리길 나서는 길 처자를 내맡기며 마음 놓고 갈 만한 그 사람을 가졌는가.
잠자리 날개가 바위에 스쳐 그 바위가 눈꽃처럼 하얀 가루가 될 즈음 그때서야 한번 찾아오는 것이라고. 그것이 인연이라고.
김임승. 네, 네. 이게 뭐처럼 보입니까? 모르죠? 저도 몰라요. 자, 모르지만 드려요. 네.
이번에 10주년을 함께해서 너무 감격스럽고요. 그동안에 또 이렇게 꽃차 소믈리에가 4,000명이나 배출되고 또 5,000명의 회원이 있다는 것에 아주 자랑스럽습니다. 색채를 통해서 어떤 힐링과 치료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저는 고향에서 고향 식용꽃 협동조합을 하고 있는 김인순입니다. 네, 오늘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10주년 행사를 해서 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하는 시간이 즐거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익산 마음꽃차원 원장 노성미입니다.
홍주 최양이
저희 꽃차가 10년 동안 걸어온 길을 오늘 정확히 더 알 수 있었고 또 꽃차의 10년의 미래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장이어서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고유한 한국꽃차연구원 원장 고유환입니다. 오늘 꽃차협회 10회 창립 기념일을 맞이해서 전국에서 올라오신 여러 원장님들과 또 임원 여러분, 회원 여러분들이 함께한 축제였고요. 미래의 꽃차협회의 발전을 또 바라볼 수 있는 좋은 축제였습니다. 정말 즐거운 하루였습니다.
한국꽃차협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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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